소송에 관여하면 승소했던 판결이 패소로 바뀌고요. 떠들썩하게 수사하고 기소하면 무죄가 나오고, 인사검증을 맡으면 SNS 검색 등 기본적인 조치도 하지 않아서 구멍이 숭숭 뚫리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야기인데요. 제가 1월 19일자 우리 김경율 비대위원 라디오 인터뷰 기사를 보다 깜짝 놀랐어요. 이분이 이제 마포 쪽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분 손을 막 이렇게 들어주셨는데, 이게 어떻게 된 배경이냐, 이 김경율 비대위원이 직접 해명하는 대목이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자기가 이제 당협위원장을 검색해 봤대요. 그 지역에, 마포 지역에. 근데 예비 후보로 등록이 안 돼 있더래요. 그래서 "어, 여기 비어 있네." 이렇게 한동훈 위원장한테 자기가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어, 그래요, 그래요, 여기 비어 있어요?" 그리고 손을 들어줬다는 거예요. 이렇게 공천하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공천하는 게 맞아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게 라디오 인터뷰에서 얘기했는데도 크게 보도가 안 됐다는 것조차도 저는 <laughs> 되게 놀랍습니다. 본인 이야기니까 <laughs> 한번 보시고요. 근데 이런 분이 이렇게 구멍 숭숭 뚫리는 분이 김포를 다시 서울에 편입하겠다라고 또 들고 나오셨어요. 아까 강준현 의원님도 얘기하셨는데, 그러자 보수 일간지 사설에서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감성적 언어로 한껏 기대 심리를 올려놓는 말장난이 아닐 수 없다. 정치 신인이 나쁜 것부터 배웠다. 다 아시는 것처럼 김포 편입 관련된 것은 이미 국민의힘이 한번 내세웠다가 입법 등 관련 절차가 하나도 진행되지 않아서 법안이 폐기 수준에 들어갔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자치단체장들도 반대하고 나섰던 사안입니다. 근데 이거를 또 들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수 일간지의 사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치 신인이 나쁜 것부터 배웠다. 제발 이런 식으로 구멍 숭숭 뚫린 정책들, 표를 위해서 자꾸 다시 들고 나오고 다시 들고 나오고 하는 일들은 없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